자, 길의 정리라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이 주제는 어떤 문제집이나 어떤 수학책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내 이름이 <clears throat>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길민석이라는 이거 이름을 이니셜로 해서 한번 다뤄보는 내용인데요. 정리의 내용은 이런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 삼각형 ABC가 있고 여기 DE가 삼각형 ADE가 ABC와 각 A를 공통으로 해서 이렇게 포개어져 있을 때 삼각형 ADE와 삼각형 ABC의 넓이의 비라고 하는 것은요, 이 각을 변으로 하는 두 변의 길이를 곱한 놈과 비례한다는 것이 이게 이름이 뭐 내 성이 길이라는 것 때문에도 그렇지만 누구도 이거를 무슨 정리라고 이름 붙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길의 정리라고 하여튼 이름을 붙였는데요. 이렇게 된다는 삼각형 AD와 ABC의 넓이의 비는 AD 곱하기 AE 나누기 AB 곱하기 AC가 된다는 거예요. 한번 증명을 따라가 봅시다. 증명은 얘는요, 여기서 B하고 E를 연결하는 보조선을 하나를 긋고 싶어요. B하고 E. 그러면 지금 삼각형 ADE와 삼각형 ABE의 넓이의 비는 여기 E를 꼭지점이라고 봤을 때 그때 넓이의 비는 거는 꼭지점이 같으니까 AD 대 AB가 되죠. AD 대 AB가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B를 꼭지점이라고 봤을 때 삼각형 ABE와 삼각형 ABC의 넓이의 비는 삼각형 ABE와 삼각형 ABC의 넓이의 비는 얘가 꼭지점일 때는 이놈 얘 대 얘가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되는 거죠. AE 대 AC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놈을 1식이라고 하고 이놈을 2식이라고 하면 1과 1을 곱하는 거죠. 1 곱하기 2를 해주면 그러면 삼각형 좌변을 곱하면 ADE 나누기 ABE 곱하기 ABE 나누기 삼각형 ABC가 되고요. 우변끼리 곱하면 AD AB 곱하기 AE AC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뭐가 약분되죠? 이놈이 약분되죠. 삼각형 ABE와 AB가 약분이 돼서 결국은 삼각형 ADE 대 삼각형 ABC의 넓이의 비는 AD 곱하기 AE 대 AB 곱하기 AC가 된다는 건데요. 이건 조금만 생각해 보면 너무나 당연한 얘기예요. 정리라고 하는 것들이 뭐 수학에서 다 당연한 것들을 다루는 거지만 삼각형 ADE와 삼각형 ABC의 넓이의 비는 넓이의 비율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한 각을 공통으로 하는 이 변의 길이를 곱한 것과 같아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생각할 수 있는 건데요. 자, 이런 증명이 있는가 하면 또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갈 수 있는, 다가갈 수 있는 또 증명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수선을 내려주는 거예요. 수선. 수선을 내리고 또 여기에서도 수선을 하나 내려주면 여기 수선입니다. 여기 H라고 하고 여기 H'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삼각형 ADE의 넓이라는 것은 ADE의 넓이라는 것은 2분의 1 곱하기 삼각형 AD 얘를 밑변으로 볼게요. AD 곱하기 높이는 그때 2H가 되네. 2H가 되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ABC의 넓이라고 하는 놈은 ABC의 넓이라고 하는 놈은 2분의 1 곱하기 밑변을 뭘로 보자? AB로 보자. AB 곱하기 그때 높이는 CH prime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는데, 자, 2분의 1은 약분을 해주고, 그러면 결국은 삼각형 ADE와 삼각형 ABC의 넓이의 비라고 하는 것은 AD 나누기 AB 곱하기 2H 나누기 CH prime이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삼각형 이 AHE와 삼각형 AHE와 삼각형 AH prime C가 닮음이 되죠. H prime C가 닮음이 된다. 따라서 EH 대 CH prime은 EH 대 CH prime은 AE 대 AC와 같아지는 거예요. AE 대 AC와 같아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 EH 대 CH prime을 뭘로 바꿔? 여기 AD, AB 곱하기 AE 대 뭘로 바꿔요? AC로 바꾸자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증명하려고 했던 사실이 설명이 되는 거죠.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어떤 방법이냐면 사인 정리를 이용하는 건데, 여기 이제 이놈을 한번 증명해 볼게요. 그럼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여기가 180도 마이너스 세타가 되죠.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라고 하는 놈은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AB 곱하기 AC, AB 곱하기 AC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되고, 그 다음에 삼각형 ADE라고 하는 놈은, 삼각형 ADE라고 하는 놈은 2분의 1 곱하기 AE 곱하기 AD 곱하기 뭐가 되는 거예요? 사인 세타가 되는 거예요. 그럼 또 마찬가지로 비율이니까 같은 것끼리는 약분을 해주면 남는 것은요. 그럼 여기서는 삼각형 ABC와 삼각형 ADE의 넓이의 비는 AB 곱하기 AC 대 뭐가 된다? AE 곱하기 AD가 된다는 것에 대한 설명으로 충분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비례정리라고 하는 것들이 어디에 어떤 문제를 풀 때 어떻게 이용되는가 하는 것은 다음 시간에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